학창시절에 조선시대를 공부하다가 몇몇 지점에서 멘붕이 오는 시기가 있죠. 그 대표적인 장애물 중 하나가 바로 붕당 정치입니다. 훈구파니 관학파니 하는 등의 대척점에서 사림을 언급하다가 선조시대부터 본격적으로 이 사림 세력들이 정권을 잡은 것까지는 어렵지가 않았는데, 이후 갑자기 사림 세력 자기들끼리 파를 나누더니 동인, 서인, 동인은 다시 남인, 북인, 북인은 대북, 소북, 서인은 노론, 소론, 나중에는 시파, 벽파까지 뭐 아주 난리도 아니죠. 또 누군가는 붕당 정치를 무척 욕을 하기도 합니다. 이 붕당 정치가 조선을 망하게 한 원인이라는 주장들도 하죠. 하지만 이런 비판은 좀 과합니다. 천천히 붕당 정치를 하나하나 다루겠지만 붕당은 사람 사는 사회에서 특히 조직과 정치가 있는 상황에서 자연스레 나올 수 있는 모습입니다. 대표적으로 일본 자민당의 파벌을 보면 정당 조직과는 별개로 형성된 집단이면서 권력을 배분하고 파벌의 영수는 소속 구성원들에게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죠. 기본적으로 현대의 정당 정치도 사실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모든 건 결국 사람이 살아가는 사회에서 흔히들 보이는 사회 현상이란 겁니다. 오늘은 순서상 동인과 서인의 분화를 이야기할 건데 보시면 아, 우리 선조들이 현대의 우리와 다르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살아갔구나 라는 정도의 생각이 드실 겁니다. 선조 7년 정오품 이조 정랑의 자리에 김효원이 언급되기 시작합니다. 직전 영상에 이조 전랑이 얼마나 힘이 있고 중요한 직책인지 자세히 설명드렸으니 참조해 주시고요. 여튼 출세길이 보장된 이 자리에 장원급제 출신의 김효원이 무리 없이 되는 분위기였는데, 이때 갑자기 심의겸이 등장해 김효원에게 비판적인 의견을 피력합니다. 이유는 과거 김효원이 을사사화의 주범 중 하나인 윤원형의 집에서 기숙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바른 인물이라 볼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윤원형은 당시 명종의 외삼촌이자 실제 권력이었던 명종의 어머니 문정왕후의 동생으로 대표적인 외척이었습니다. 아이러니한 건 이런 지적을 했던 심의겸도 명종 비인 인순왕후의 동생으로 선조의 법적인 외삼촌인 외척이란 사실이죠. 물론 심의겸을 과거 문제가 있던 외척들과 같은 선상에 놓고 이야기하는 것은 상당히 가혹하지만 어쨌든 외척은 외척. 김효원의 입장에서는 그 논리에 동의할 수도 없었고 감정적으로도 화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김효원은 이조 정랑이 되었고 시간이 지나 자신의 후임자를 뽑을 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장난, 바로 김효원의 후임으로 심의겸의 동생인 심충겸이 거론되기 시작한 겁니다. 후임 추천 권한을 가지고 있던 김효원은 당연히 거절합니다. 이조 정랑의 자리는 외척의 것이 아니라며 거절하죠. 김효원의 입장에서는 통쾌한 복수였을 겁니다. 그리고 이 김효원의 입장과 심의겸의 입장에 대해서 서로 각자의 생각으로 충돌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이때 한양 동쪽에 살던 김효원 쪽이 동인, 한양 왼쪽에 살던 심의겸 쪽이 서인으로 명명됩니다. 기본적으로 붕당의 배경에는 엄격한 명분을 따르느냐, 현실개혁 성향을 따르느냐, 또는 영남지역 기반이냐, 기호지역 기반이냐, 또는 퇴계 이황의 학맥이냐, 율곡 이이의 학맥이냐 등으로 다양하게 언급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직접적인 계기는 이 이조정랑, 김효원, 심의겸 등의 키워드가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붕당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